위! 이거 되게 재밌다. 축구 연습하기에 진짜 좋겠는걸? 어, 마이클. 이제 패스를 해보자, 앤드류. 와, 정말 잘했어, 앤드류. 자, 이번엔 내가 차는 거 봐봐, 마이클. 어? 어, 안 돼. 어, 미안해, 제니. 어, 안 돼. 부서졌어.
어떻게 된 거니, 얘들아?
제가 공을 너무 세게 차서 장난감들이 부서졌어요.
아, 고칠 수 있나 한번 볼까? 어? 너무 어려운데? 난 고치지 못하겠어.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음, 괜찮아, 제니야. 이런 일은 많잖아. 앤드류가 미안해하고.
어, 정말 미안해.
그래, 얘들아, 청소하면 내가 새 걸로 사다 줄게.
와우, 감사해요, 삼촌.
천만에. 안녕, 얘들아.
안녕. 이제 깨끗이 청소하자. 그래.
안녕하세요, 삼촌. 안녕하세요. 뭐가 필요하세요, 삼촌? 네, 볼풀을 사려고요. 여기에서 파나요? 볼풀이요? 아, 여기 있어요. 우와, 이거 얼마예요, 삼촌? 굉장히 싸요. 겨우 삼천 달러요. 삼천 달러요? 어, 너무 비싼데요. 너무 비싸다고요? 그럼 게임을 하면 드릴게요. 어? 어떻게요? 이거요. 케이 삼천. 음, 좋아요. 근데 어떻게 하죠? 진짜 쉬워요. 저기 있는 상자들 보이시죠? 상자 위에 모양이 하나 나타날 거예요. 그럼 모양을 맞춰서 상자 안으로 넣으면 된답니다. 맞추고 넣어라? 맞아요, 케이 삼촌. 도와줬으면 하는데 도와줄 수 있나요, 삼촌? 그럼 당연하죠. 도와드릴게요. 정말요? 할 수 있어요? 고마워요. 여기 모양들이 있어요, 삼촌. 음, 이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친구들. 준비됐나요? 좋아요. 해봅시다. 첫 번째 모양은 바로 저게 무슨 모양이죠? 동그라미? 네모? 세모? 음, 전 네모 같아요. 어? 세모라고요? 오케이, 세모. 예! 좋아요. 일 점 얻으신 거예요. 기억하세요. 오 점이 돼야 이기는 거예요. 어, 이 두 개 중에 하나여야 하는데. 왜냐면 이 두 개는 면이 너무 많아요. 음, 이건 아닌 것 같고. 어? 뭐라고? 직사각형? 좋아. 어, 맞았어. 예! 맞췄어! 이제 이 점이에요. 삼 점만 더 따면 돼요. 다음 모양이요.
이 모양은 면이 많이 있는데? 그럼 이것 중에 하나야. 여러분, 같이 세어줄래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다섯 개네요. 이걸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이건 아니야. 그럼 이거는요? 이건 오각형이라고 해요. 예! 맞았어요! 해냈어요. 이제 두 개만 더 맞추면 돼요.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 음, 너무 쉽네요. 이건 사각형. 내 말이 맞죠? 예, 이제 알겠어요. 해낸 거 맞죠? 그래요, 맞아요. 예! 일 점만 더요, 삼촌. <laughs> 그럼요, 삼촌. 일 점만 더. <laughs> 이건 육각형이에요. 어, 안 돼! 실수했어! 어, 안 됐네요, 삼촌. 졌어요. 일 등이 아니네요. 어? 우리 친구들이 슬퍼할 텐데 이제 어쩌면 좋죠? 그럼 보너스 단계를 드릴게요, 삼촌. 정말요? 네, 저 상자 안에 들어있는 모양들의 색깔을 맞춰보는 거예요. 좋아요. 그건 정말로 쉽죠.
안녕하세요, 삼촌.
어? 너 무슨 일이니? 왜 그래, 앤드류?
제니 장난감 부셔서 기분이 안 좋아요. 뭐 도와드릴 거 없나요?
아, 그럼 네가 보너스 라운드를 하렴. 친구들과 함께.
어, 안녕.
여러분, 준비됐나요? 가볼까요? 네. 준비됐지, 앤드류?
네.
그럼 첫 번째 색깔을 맞출 준비가 된 거죠?
네.
예! 자, 첫 번째 색깔은 저건 무슨 색이지, 앤드류?
저건 그린이잖아요. 여러분, 제 말이 맞죠? 네, 맞아요. 초록색이요. 그린.
맞았어요, 앤드류. 예! 좋아요. 다음 색깔. 이 모양의 색깔은 바로?
어, 저건 블루요.
확실하지, 앤드류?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인걸요.
어, 오케이. 자, 그럼 파란색을 말한 게 맞죠? 네, 파란색이 정답이에요. 예, 맞아요. 다음 색깔. 다음 색깔은 바로? 오, 너무 어려운데요?
삼촌, 삼촌, 삼촌 티셔츠 색깔 뭐예요?
아, 옐로우. 제가 맞죠, 삼촌? 네, 맞아요, 삼촌. 예! 거의 다 됐어, 앤드류. 색깔 하나만 더 맞추면 돼.
예!
좋아요. 이제 마지막 색깔은? 좋아, 이건 무슨 색깔일까요? 어, 저건 블루 같아.
근데 벌써 블루 했잖아요. 친구들한테 물어볼까요?
오케이.
이게 무슨 색이지, 얘들아? 음, 퍼플? 좋아.
그건 퍼플.
퍼플.
축하해요. 여러분이 이겼어요.
예!
예! 앤드류, 좀 도와줄래?
네, 삼촌.
잠시만요. 저도 도울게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제니야, 여기 볼풀장이야. 와, 고마워.
좋아, 이제 설치해보자. 다 됐어. 전 이만 안녕. 안녕.
안녕.
좋아, 얘들아. 이제 놀자.
예.
안녕, 여러분.
안녕.